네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코인의 강력한 비밀 코인빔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델리시움 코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델리시움 코인은 올해 들어 이 10배나 급등한 엄청난 코인인데 많은 분들의 이제 이 관심을 받았지만 3월 이후에 하락세가 좀 계속되고 있어서 여기서 이제 추가 하락이 또 나올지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델리시움 코인의 가격 전망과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고요. 이제 이 6월도 중순이 지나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더 늦기 전에 꼭 매수하셔야 할 바닥권에 저평가된 코인도 하나 추천을 드릴 테니까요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델리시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요 이제 빗썸 시장에서 가장 많이 거래가 되기 때문에 빗썸 시세를 보도록 할 텐데요. 작년 이 9월에 신규 상장을 하였습니다. 신규 상장빔 첫날 크게 쏘고 하루 만에 하락 전환하면서 결국 이 저점 부근 이탈하여 지속적으로 좀 이 약세를 보여줬는데요. 11월 달에 바닥을 잡고 그 다음에 올해 2월 들어서 대규모 거래량을 동반한 엄청난 이 시세 분출이 본격적으로 요렇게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뭐 요렇게 좀 이제 보시게 되면 이 바닥권에서 사실 이때 큰 거래량이 한번 터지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거의 이제 씨가 마르다가요. 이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, 요 흐름에 굉장히 큰 시세 분출이 있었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이 검은색 시그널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 빨간색 핵심 가격대를 요렇게 이제 돌파하는 검은색 시그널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빨간색 핵심 가격대 돌파할 때 여러분들 100% 내외의 굉장히 큰 시세 분출이 나오고 이 검은색 화살표는 저의 필살기인 필살 돌파 기법입니다. 따라서 이 필살 돌파 기법을 통해서 저희 이 무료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 또 큰 수익 드리기도 하였는데요. 저희 구독자 소통방 관련 내용은 잠시 후에 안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이렇게 강력한 시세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분들 더 크게 나옴에 따라서 요러한 이제 시세 분출 이후에 또 조정세가 현재 요렇게 이제 계속되고 있습니다. 무려 이제 10배 가까운 그런 이제 폭등세를 보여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고점 형성 이후에 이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하기까지 좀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
지금 이 현재까지 하락 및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좀 굉장히 최근에 또 부정적인 시그널이 하나 이제 나왔습니다. 바로 요 데드 크로스인데, 장기 핵심 이동평균선 간에 이러한 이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함에 따라서 이때 이후로 여러분이 하락세가 좀 본격화 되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. 여기에서 일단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 두 가지 지금부터 함께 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이 첫 번째는 현재 이 구간이요. 신규 상장했을 때의 고점 부근이라는 사실인데, 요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요. 일전에 요 신규 상장했을 때 이 고점 가격을 정확하게 터치하고 나서 현재 이틀 연속 매우 강력하게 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 신규 상장한 코인들은 이 고점을 돌파할 때 매우 큰 시세 분출이 한번 나오고, 그리고 이 고점까지 다시 내려왔을 경우에 또 요렇게 큰 반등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현재 가격대에서 한두 차례 정도 요렇게 이제 반등이 더 나온다고 할 경우에 진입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핵심 포인트는 이 델리시움 코인이 여러분들 AI 관련 이 테마 코인이라는 점인데, 여기 아래에 이 델리시움 코인 정보를 요렇게 한번 보시게 되면요. 이 AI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이라는 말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사용자들은 AI를 활용하여 가상인물들을 창조하고 이를 게임 커뮤니티 미디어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요. 실제로 이 2018년에 설립된 AI 솔루션 업체가 이 프로젝트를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다는 사실까지 우리가 이 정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이 주식시장에서 AI 관련 이슈가 난리잖아요. 뭐 엔비디아 주가 뭐 날아가고 뭐 그러고 있는데, 이 델리시움 코인 여러분들이 왜 주목을 해야 하는지 핵심 포인트 두 번째는 바로 이 AI 관련 테마로 그렇게 이제 엮여 있기 때문에 지금 뭐 AI 시대가 이제 좀 본격화되고 있잖아요. 따라서 앞으로 이 4차 반감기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수십 배의 상승세가 또 연달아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이미 좀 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4차 반감기 끝나기 전까지 약 1년 내외로 꾸준히 가져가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4차 반감기 관련한 자료는 제가 시간 관계상 이렇게 따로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요. 반감기가 왜 중요하고 과거 1, 2, 3차 반감기 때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, 앞으로 이 4차 반감기 때 어떻게 될지, 이 현재 구간 너무 좀 이 조정이 힘들다, 버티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, 확실한 이 자료와 믿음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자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. 동영상 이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이 자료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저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자료 요청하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델리시움 코인 실시간 대응을 좀 하고 싶다. 지금 이제 제가 여러 가지 핵심 포인트랑 말씀드렸는데 이 정확한 타점을 좀 알고 싶다. 뭐 반등 시점 뭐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언제 사고 팔아야 될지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 여러분들께 글로벌 시황과 함께 여러분들 투자에 꼭 필요한 정보들 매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 뭐 회원비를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뭐 가입을 유도하는 거 저희는 일절 없습니다. 100% 무료로 운영이 되니까요. 여러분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. 일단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. 입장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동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는데요. 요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요. 지금 카메라 어플 키셔서 여기 가운데에 나오는 QR코드 쓱 화면에 가져다 대시면 저희 소통방 주소 나오니까요. 그거 누르셔서 입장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입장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꼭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숫자 11을 여러분들 닉네임 앞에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. 요즘 이제 광고가 워낙 많다 보니까 숫자 붙이지 않으시에는 추방을 또 당하실 수 있다는 점 유의 부탁드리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6월에 더 늦기 전에 꼭 매수하셔야 할 바닥권에 있는 저평가 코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차트부터 보시죠. 자, 먼저 이 고점에서부터 오랜 기간 가격이 빠졌는데요. 이 주황색 바닥 라인이 체크가 되면서 이 하락 추세를 끊어내 줬습니다. 특히 바닥권에서 수차례 이런 바닥 다지기가 진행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 확실한 가격 방어를 해주면서 상승 준비를 시작해 나가고 있고요. 이 여러분들이 24년도 들어서 급등한 코인들을 한번 보시면 일단 이 재스미 코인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3차 반감기 이후 굉장히 오랜 기간 마찬가지로 가격이 빠졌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주황색 영역 바닥을 마찬가지로 확실하게 좀 다져줬고요. 그 이후에 이 삼각수렴형 패턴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큰 시세 분출을 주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 페페코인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급락하였지만 주황색 이 바닥 라인을 요렇게 또 다져주면서 올해에만 10배 가까운 이러한 폭등세를 보여주었는데요. 특히 이 두 코인 모두 요렇게 이제 급등하기 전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록색 삼각수렴형 패턴이 나왔다는 것입니다. 재스미 코인 역시도 요렇게 초록색 삼각수렴형 패턴이 나왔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코인 역시도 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거대한 삼각수렴형 패턴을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훨씬 큰 또 시세 분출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. 이 대규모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 분출과 함께 이미 이 삼각수렴형 상단 부근을 상향 돌파하였기 때문에 이제 이 강력한 메인 슈팅만을 남겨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또한 이 최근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 검은색과 파란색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주가가 이렇게 머물고 있다가 현재는 오히려 그 반대로 이 장기 이동 평균선 이 골드 크로스가 이렇게 이제 발생함에 따라서 주가가 확실히 추세 전환된 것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거래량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듯이 이 최근까지도 계속적으로 세력이 매집을 해가고 있어서 이번 주 안으로도 여러분 굉장히 큰 슈팅이 시작될 수 있으니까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바닥권에서 이렇게 100%가 넘는 상승이 나왔지만요. 앞서 보여드린 제스미 코인 역시도 바닥권에서 100% 넘는 이러한 상승세가 나왔지만 이 빨간색 핵심 가격대 돌파를 하면서 400% 넘게 추가 상승이 나왔고요. 이 페페코인 역시도 바닥권에서 100% 넘는 150% 가까운 또 수익이 나왔지만 이 빨간색 핵심 가격대를 돌파하고 거의 1000% 가까이 급등하는 그런 이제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코인 역시도 여러분들 최소 500% 이상 굉장히 크게 여러분 폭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. 이렇게 대시세를 앞두고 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 우리가 비중을 좀 높게 가지고 가기 때문에 최소 3번에 나눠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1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가장 밑에 있는 이 빨간색 최바닥권에서 이미 진행을 하였고요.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렇게 이 삼각수렴형 패턴 돌파할 때 이때 여러분들 이미 또 2차 매수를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지금은 이 3차 매수만을 좀 남겨두고 있는 그러한 이제 상황인데요. 이 3차 매수가를 돌파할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사실상 사라지는 꼴입니다. 메인 시세 분출이 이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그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이 큰 비중을 태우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좀 공개해 드리기에는 어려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 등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 다 올려드릴 테니까 나도 이 코인 담아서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동영상 이 하단에 더보기 클릭을 하셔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입장하시거나요. 아니면 현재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QR코드 찍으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QR코드 찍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. 카메라 어플 켜시고 그냥 화면에 가져다 대시기만 하면 저희 소통방 주소가 나옵니다. 자, 그걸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고요. 꼭 여러분들이 닉네임 앞에 11이라고 붙여주셔야 합니다. 자, 이 11, 숫자 11 안 붙이시면 또 추방을 당하실 수도 있으니까요. 꼭 앞에 숫자 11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현재 이 코인 세력 매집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. 이미 가격 상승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 꼭 매수를 하셔서 굉장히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